미국 정부가 보조금을 받은 반도체 기업들의 10년간 중국 투자 금지 조항과 관련해 공장 유지에 필요한 기술 투자는 허용한다는 한층 완화된 세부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생산 능력 확대에는 제한을 뒀지만 중국의 반도체 공장을 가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사실상의 유예 조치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초과 이익 환수나 영업기밀 침해 우려 등 아직 풀어야 할 과제가 많이 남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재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의 공장을 더 짓지는 못하지만 기술 투자는 허용한다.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반도체 보조금 지급 가드레일 세부 규정의 핵심 내용입니다. 첨단 반도체의 경우 기존 생산 능력의 5% 이상, 범용 반도체는 10% 이상 확장하지 못하지만 기술 투자에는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운영 중인 중국 현지 공장들이 D램에서는 18나노 이하 제품을, 낸드 플래시에선 128단 이상을 주력으로 한다는 점에서 첨단 반도체 5% 이상 제한에 해당됩니다. 기술 투자로 인한 미세 공정으로 웨이퍼 하나에 더 많은 반도체를 만들 수도 있어 일부 생산 능력 확장은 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그러나 미국 보조금을 받으면 일부 기술 투자만 가능해질 뿐 10년간 중국의 공장을 새로 짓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세부 규정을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업계에서는 일단 중국 내 반도체 생산 설비를 유지라도 할 수 있어 최악은 피했다는 평가입니다. 따라서 오는 31일부터 시작되는 첨단 반도체 보조금 신청에 대해 삼성전자 내부에선 낙관적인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미국 반도체 보조금 리스크가 해소된 것은 아닙니다. 기술과 혁신이 미국의 적대국들에게 이용되는 것을 막는 가드레일, 즉 안전장치만 완화됐을 뿐 초과이익 환수나 미국 국방부 생산시설 접근권 우대처럼 기업의 영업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조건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초과 건설 비용만 10조 원까지 불어난 삼성전자로선 수조 원대 직접 보조금이 필요해 더욱 난감한 상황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올해 말을 완공 목표로 미국 테일러시에 첨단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역시 1년 유예됐지만 여전히 국내 기업들의 중국 투자 제약 요소입니다. 반도체 보조금 리스크가 산적한 가운데 미국 반도체 지원법을 담당하는 상무부 실무진은 내일 서울을 방문합니다. 정부는 가드레일 등 보조금 지급 요건과 대중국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에 관해 우리 기업들 입장을 추가적으로 반영하도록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경제TV 정재홍입니다.